내 친구 멋진 선글라스 끼고 왔네요.
아, 이거 모기 물렸어요.
아, 목이 물, <laughs> 아, 목이 물려서 쓴 거예요?
다 선우야 같이 찍자. 어, 같이 찍어. 지호야 같이 찍어.
친구들 대팍 와본, 여, 여기 와본 적 있어요? 요 안에?
저는 어, 저는 그 손잡고 들어가는 거.
아, 에스코트 한 적 있어요? 어.
얘는 손잡고 들어가 본 적 있어요.
어. 친구는 없어요?
네.
<laughs> 대팍에 구경 몇 번 와봤어요?
네?
대팍 경기 보러 몇 번 와봤어요?
많이 와봤어요.
어, 많이 왔어요? 오늘
어, 처음이에요.
아, 참.
안녕하세요.
친구 아침 먹고 왔어요? 아침 먹고 왔어요?
네.
뭐 먹었어요?
콩나물국이요.
어?
콩나물국.
콩나물국?
네.
<laughs> 맛있는 거 먹었네요. 많이 먹었어요?
아니요.
왜 많이 안 먹었어요?
어, 배불러서요.
<laughs> 친구 바지가 화려한데 좋아하는 바지인가요?
아니요.
아, 싫어하는 바지예요? <laughs> 그럼 어떤 거 좋아해요?
대구 셔츠요.
아, 유니폼? 오. 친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원 선수 오늘도 혼자네요.
결국 또 이렇게 됐네요. <laughs> 두 번 연속 혼자라니.
저번에 어땠어요?
저번에 걱정이 많이 앞섰는데 그래도 꽤 나름대로 잘 진행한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고 이제 한번 해봤으니까 조금 여유가 생기지 않았을까 싶네요.
어. 아, 근데 지원 선수 축하드려요.
어? 왜요?
베스트 멘토로 선정되셔서 오늘 마지막 멘토링에 혼자 하게 됐습니다. <laughs> 사실은.
아, 그래서?
예.
아, 그래서 이렇게 된 거군요.
예.
어, 너무 영광인데요.
근데 저번에, 어, 저번에 혼자 하신 것 치고는 되게 뭔가 모든 아이들을 좀 많이 챙기려고 했던 것 같은데.
네. 혼자 한 게 제가 처음이었죠?
네, 맞아요.
아닌가? 아, 맞아요.
네, 완전 원맨쇼였잖아요.
근데 쉽지 않긴 해요. 어, 올해 마지막 멘토링이라고 들었는데 마지막을 좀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제가 아이들과 좋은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축구 멘토링 함께하게 된 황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멘토링은 실내에서 축구 기본기 수업 진행하고 실외에서 이제 유니콘 축구 게임으로 나누어 진행되며 이제 올 시즌 마지막 멘토링인 만큼 디지브이 대구은행파크 천연잔디를 경험할 수 있게 준비했습니다. 부모님과 인사하고 구절로 보여주세요.
어때요? 처음보다는 많이 조금 자연스러워진 것 같죠?
아, 조금 더.
예, 이제 그게 크게 뭐 보는 티가 안 나더라고요.
그죠, 그죠.
예.
가자, 가자.
우와. 아, 여기 와봤는데.
자, 이제 한 명씩 개인 사진 촬영 진행해 볼 건데요.
포즈, 포즈. 오, 포즈 하나씩 생각해 오기 됐습니다. 다시 찍습니다. 하나, 둘, 됐습니다.
잘 안 해줘도 다 알아서 잘 하네.
잘하네.
친구 모기 물렸다면서요?
네.
선글라스 벗었네요?
엄마가 벗으라고 했어요.
그래요? 선글라스 뭐 있었는데? 어떤 포즈로 찍을 거예요, 사진?
어, 김치요.
김치요? 대구에프씨 선수 세리머니 이런 거 안 해요?
네.
안 할 거예요? 세, 선수 세리머니 뭐 아는 거 없어요?
아, 있거든요.
음, 음, 누구 있어요?
근데 그냥 음,
친구 황재원 선수 유니폼 입고 왔네요? 어, 그럼 황재원 선수 제일 좋아해요?
네.
헉, 음, 그럼 오늘 완전 기쁘겠네?
네.
어떤 포즈로 찍을 거예요, 사진? 어.
찍습니다. 하나, 둘. 됐습니다. 또 찍습니다. 하나, 둘.
대구에프씨의 미래를.
여기서 손 보고
이게 많은데 다.
됐습니다.
어, 많아요.
이거 아니면 이건데. 자, 이제 여기는 선수들이 경기에 나가기 전에 라커룸에 와가지고 경기 준비를 하는 곳이고, 이제 뭐 항상 경기 전에 여기서 서로 파이팅하고 경기에 나가서 어떻게 나갈지 준비하고 그런 여러 가지를 하는 곳이고요. 이제 본격적인 축구 수업에 앞서 긴장을 풀기 위한 작은 게임을 준비했는데요. 이제 머리 위로 손을 들어서 가위바위보 게임을 진행할 거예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무 가위바위보. 축하드립니다.
박수, 좋겠다.
박수.
한 번 더, 박수 한 번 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둘이 일 대. 가위바위보.
박수.
아. 자, 이제 초록색 잔디로 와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자, 이제 오늘 가장 먼저 배워볼 거는 리프팅인데요. 오케이. 잘했어요. 리프팅은 이런 식으로 계속 살리면 되는 건데, 처음에 좀 어려운 사람도 있을 수 있으니까 바운드 시키고, 어려운 사람도 이런 식으로 바운드 시키면서 처음에 연습할 수 있도록 해보고,
어때요, 친구? 리프팅 해보니까.
이제 이렇게 밀어가지고 돌아서 또 이렇게 미는 건데, 처음엔 어려울 수 있으니까 처음에는 천천히 이렇게 어려운 사람은 천천히 발등에 정확히 맞춰.
패스가 자신 있어요? 드리블이 자신 있어요?
패스.
아, 패스요? 왜요?
패스가 더 정확해.
아, 정확해서?
이제 잡고 이제 자기 자리 가서 물 한 모금씩 마실게요. 운동할 때 수분 섭취도 되게 중요해요. 물도 잘 마셔야 더 많이 뛸 수 있으니까 물도 마셔주고.
많이 쓰러뜨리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인데,
근데 못 넘어뜨려. 내가 맞추면 안 넘어뜨려.
아, 못 맞춰도 돼요. 근데 자신 있게 쳐요, 자신 있게. 못 맞춰도 돼요. 또 많이, 많이 넘어뜨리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오. 그렇지. 다시.
몇 개 쓰러뜨릴 수 있어요?
난 리카쿠만 있으면 돼. 네?
몇 개 쓰러뜨릴 수 있어요?
화이팅, 화이팅!
자신 있어요.
어, 자신 있다고요? 몇 개 쓰러뜨릴 건데요?
백 개.
백 개?
아, 열 개, 열 개, 열 개.
저 핀 열 개밖에 안 되는데. <laughs> 아까 몇 개 쓰러뜨렸는데요?
빵 개.
아니.
빵 개랑 여섯 개.
어.
난 다섯 개랑 빵 개. 욕심내다가.
어.
친구 몇 개 했어요?
네?
오, 몇 개 했어요, 친구? 한 개? <laughs> 몇 개 했어요?
최대가 세 개 남기고 다 맞췄어요.
오, 만족스러워요?
아니요.
몇 개는 해야 만족스러울 것 같아요?
다.
다? 친구 이길 수 있어요?
할 수 있다!
몸 푸는 거예요? <laughs>
예! 한개팀의 파워! 한개팀의 파워다! 빼도 되는데? 위험해! 예!
오, 잘한다. 이제 안 봐준다.
우리를 싣고서
가자.
제가 계속 역습당하는데요. <laughs>
친구들 전술 있어요?
네?
전술.
잘하기.
잘하기. 전술.
몸싸움.
몸싸움.
몸싸움 장난 아니야. 오케이. 아니 이게.
슈팅. 슈팅. 그렇지. 아.
이건 노골 맞아.
노골, 노골. 오 대 이.
이건 노골이. 그냥 우리 골 아니에요?
아쉽다.
친구 게임 재밌었어요?
네.
뭐가 뭐가 재밌었어요? 오. 오.
재밌었나요?
네.
어휴. 친구가 물을 뱉을 정도로 재밌었나 보네. 이제 아주 재밌어졌네요. <laughs> 오늘 어땠어요?
어, 생각보다 재밌었어요.
어. 오늘 이번이 멘토링 마지막인 거 알고 있어요?
진짜요?
네. 친구들이 이제 마지막 완전 럭키예요.
얼마나 나왔어요?
한 세 골인가 두 골. 세 골 아니면 한 골.
많이 나왔네요. 세레머니 했어요? 여기 여기 세레머니.
오. 세징야. 세징야, 최전방이 세징야. 어, 세징야.
사진 안 찍어도 돼요?
네?
사진 안 찍어도 돼요?
영? 세징야 저기 있다.
자, 오늘의 기분을 한번 행동으로 표현해 주세요. <laughs> 이거 뭔데요?
어, 그냥 죽을 정도로 너무 좋아요. 국가대표를 가까이서 보는 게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
좋아요.
아, 일단 오늘 친구들이랑 좋은 시간 보내서 너무 행복했고, 올해 마지막 멘토링이었는데 너무 이렇게 좋은 추억 만들어서 좋았던 것 같고, 친구들이 선- 선생님 말 잘 듣고 따라와줘서 너무 재밌게 잘 했던 것 같아요. 또 다음에 기회 되면 또 만날 수 있도록 하고, 자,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요. 조, 조심히 돌아가세요, 다들. 아, 아. 아이고야. 안녕.
네.
안녕.
어, 그럼 나갈게요. 자, 이 카- 찍으니까 이거 보고 가세요.
오늘 어땠어요?
어, 기분 좋았어요.
기분 좋았어요?
네.
친구 오늘 황재원 선수한테 해주고 싶은 말 있어요?
고맙습니다. 이게 마이크인가요?
친구 오늘 어땠어요? 오, 신발도 받았네요? 오늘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오늘 재밌었어요? 오늘 황재원 선수한테 해주고 싶은 말 있어요?
화이팅!
파이팅! <laughs> 또 없어요?
잉, 너 나랑 같이 해. 황재원 화이팅! 황재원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